항상 계획은 그럴듯하게 있는데 항상 시간 안에 못 맞춰요.
원래 계획은 실행되지 않는 법이야.
그래도 결국엔 여차저차 어떻게든 됩니다.
맞아.
나중에 영상 보고 맹구가 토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, 이렇게 손이 많이 간 거였어?
그러니까
손맛이? <laughs> 저리고 있어, 지금 거의.
거의 주물러가지고 만든.
맛있어 보여.
이쁘다. 야, 야, 개 이쁘거든? 내 감성? 야, 뭐야? 몸통 박치기를 하시.
막 만지시고 그러면 안 되시는데요. 눈으로만 봐주세요.
찍어야겠다. 하나, 둘, 셋. 아우, 잘 나온 것 같아.
봐봐. 야, 니만 잘 나오면 다야? 야, 잘 나왔다며. 한 장 더 찍어!
아, 우리 더 찍어야 돼, 이건 진짜로. 다시 찍어. 그 알을 여기 가운데로 들어야 돼. 어, 그래야지. 아, 알 거꾸로 들었어.
나?
어. 연이, 연이, 연이. 어, 맞아.
이렇게?
딱이야, 지금 딱이야, 완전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 자, 맹구가 만든 셀파 한번 먹어볼게요.
내가 그거 샐러드 꼭 먹어야 돼.
셀파. 셀파.
어떠세요?
소스 샀지?
기가 막.
아, 내가 했다고.
소스 샀잖아.
너 샀지?
나 샀지?
샀지? 너 샀지?
음, 말, 말 안 돼.
음, 어때?
음, 말 안 돼.
맛있어?
음.
맛있어, 맛있어.
차가워.
맵기 괜찮아?
너무 맛있어.
견딜 수 있어.
쭈꾸미 미쳤어.
음!
닭강정 소개 좀 해주세요. 어떤 닭강정인지.
제가 오늘 10시에 픽업을 했는데 아침 10시에 픽업했는데 제가 웨이팅하고 샀어요.
맛있어. 그, 어. 별건 아니고요. 오케이.
산타 할머니 선물 주세요.
짜잔.
내 거야?
어.
어?
아니, 귀엽.
이야. 내가 포장을 못해서 그래. 뭐야?
뭐야?
뭐야? 뭐야?
야, 너 진짜 미쳤나봐.
야 미쳤. 너 진짜 미친놈이지.
야, 올해가 끝날 때 올해 사- 찍었던 사진을 다 뭐 뭉쳐가지고 티셔츠에 박아서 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
진짜 너무 감동받았어.
아 미쳤다.
했어요.
아 나 진짜 감동이야.
아, 짤가 돼요. 아니 나는 준 것도 감동인데 그 기획이 진짜
야, 아니, 아니 그리고 와.
티셔츠에 감동한 맹구가 감동을 다른 의미로 전달해버렸다. 뜬뜨르드르드르드르드르든 뜬뜨르드르드르.
저 죄송한데 여기 지금 발사믹이.
나 진짜 니들이랑 못 있겠어.
갑자기 선물 릴레이를 시작하신다.
아니 그럼 진짜
제발 멈춰. 이 선물 릴레이를 멈춰.
아 진짜 제발 멈춰.
뭐야?
도쿄의 소수 매장이 유명하잖아요.
아 아니 얘들아 진짜 왜 그래 크리스마스 날 진짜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네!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무서워요.
이거 몰라?
당장 내 당장 내일 들고 가겠습니다.
아니 야 그럼 이 파우치에 이거 달면 되겠다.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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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멈춰.
야, 그만해!
이 선물 릴레이 멈춰.
아니 근데 근데 이거 짱구킹이거든.
아.
어머!
한 명씩 주도록 하겠습니다.
넌 맹구야?
응, 난 맹구지.
아, 귀여워.
난 맹구라서 맹구고.
귀여워.
혼발롬이다 혼발롬.
연희는 훈발롬에 당첨되셨습니다.
야, 진짜 귀엽다.
얘들아 이제 그만하자 이제 없지?
야,
그만하자.
그만해.
야.
아, 다 돌았다.
야 그만해.
그만해.
누가 누가 보면 선물 나눠주기로 짠 줄 알겠어.
그러니까.
아 귀여워.
잘 어울리는데? 손발
아 색깔 톤이 약간 잘 맞는다.
음.
야, 이거 스토리 올려야 돼.
아 너무.
이거 이제 세상을 이롭게 해야 돼, 진짜.
아 이거 올려야 돼?
저희가 3박 4일 동안 회의 끝에 고른 케이크인데요.
이거는 그, 어, 오이피클 종지인데요.
크기가 오- 오이피크 종지만한 케이크가 왔는데요.
야 지금 웃는 거 봐. 이럴 때 웃는 자가 인류다.
이거야, 이거다.
물이야 물.
뭐?
I just water make me sweat.
왜? Make me water. 이것은 5인분이 아닙니다. 3명이서 먹을 3인분입니다. 와, 진짜 달겠다.
어때?
안 단데?
안 달아? 이거 안 달아? 안 달아. 넌 나보다 단 거를 좋아하네. 맛있네. 만족.
만족.
이거 3만 원? 캐페가 예뻐서 그러겠다.
아.
헐, 뭐야.
왜?
뭐야?
카페 좋아해. 좋아해. 나 이 카페 진짜 좋아하거든? 나 입에서 이렇게 메롱하고 나올 줄도 몰랐다.
아니야.
그럼? 난리 나죠? 난리 나죠?
아 근데 솔직히 둘 다.
솔직히, 야, 솔직히 내가, 내가 심하진 않았어.
나는 강한 애들한테만 술 강요를 했어. 근데 미니는 강한 애들이고 약한 애들이고 술을 먹는 애들이고 안 먹는 애들이고 그냥 무조건 먹이래.
야,
아 근데 얘 나한테 그렇게까지 막 술 먹어 이건 아니었는데 이랬어.
그걸 강요라고 하는 거야, 우리.
우리는 그걸 강요라고 하기로 했어.
근데 너는
나만 그랬냐고. 아니, 나만 그랬냐고. 나 진짜 억울하게.
나 미안 미안 미안. 너가 유독 그래.
뭐 어떻게 알아? 그치 그치. 근데 내가 아니 나중에
진짜. 미안한데, 솔직히 말하면 나는 진짜 심져니 제일 싫었다 생각해.
근데 왜 그런지 알아?
아닌데 지원이 솔직히 안 심한데?
아니 왜 그런지 내가 말해. 나는 미니가 술 잘 먹는 거 아니까 난 미니한테 집중적으로 어, 너 아니면 채연이 이렇게 술 잘 먹는 애들한테 내가 안 먹어?
아 근데 미니한테 좀 그랬어. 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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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안 먹어 이랬지? 얘, 얘나 막 이런 애들처럼 술 못 먹는 애들한테는 은근히
근데 얘나
근데 지금 너 말은, 너 말은 즉, 잘 먹는 애도 못 먹는 애도 나는 조졌다.
어 그냥 너는 그랬어.
당연하지 넌 나도 조졌잖아.
그러니까 미니는 미니는 모든 친구들을 평등하게 받고 나는 이렇게 수준을 가린 거지.
근데 걔 킹 받는 건 뭔 줄 알아?
맹구는
뭔데 뭔데?
같이 먹었을 거 아니야. 뒤처리 누가냐? 늘 나랑 같이
어 맞아 그건 맞아. 나는 먹이기만 하고 뒤처리는 안 합니다.
자기 혼자 쳐자라.
근데 넌 진짜
나 오늘 안 취해. 눈 떠보니 아침이더라.
그럴 때마다 뭔지 알아? 그 사이에 우리 너를 총을 쏘고 싶어. 죽었으면 좋겠어.
죽여줘.
제발.
죽여줘.
아, Let's go.
술이 이래도 좋아?
짠.
아씨. 서로 각자 골라준 머리띠. 야,
빰빰빰빰.
어 이쁘다 미나.
아, 넌 아니. 거기서 내 쪽 우리 가져가야 되는 거야.
힐살리.
네, 감사합니다. 다행이다. 야, 이거.
몰라. 모르는 사람이야 나 저 사람.
기분 나빠도 될까?
어지머리냐 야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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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가 저기 저기 무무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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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가
뭐 저기 뭐, 뭐 저기 저기 뭐 저기 저기.
동영상이야 얘들아 동영상. 뜨뜨뜨뜨 우이 으다 러스타를 했어요.
이제 우리 워싱 빨리 이제
우이 나도 봐.